지금 중국 교육계에 아주 낯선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베이징의 최고 명문 국제고등학교, 전교 12등이 치열하게 다투는 그곳에서 단 일주일 한국 수학여행을 다녀온 한 학생이 한국은 중국보다 100년은 앞서 있다는 말을 남겼기 때문입니다. 이 한마디는 그 학교뿐 아니라 지역 언론, 교육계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심지어는 국가의 자존심을 건드렸다는 이유로 그 학생은 중국을 배신한 아이, 정신적 탈중국자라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지 누군가의 발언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학생은 돌아온 뒤 한국에서 본 교육, 기술, 시민의식을 그대로 실천했고, 그로 인해 한반 전체가, 그리고 그 학교의 문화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복은 조선족 복식이라고 가르치던 교실에서 지하철 질서를 비효율이라고 비웃던 친구들 사이에서 오직 진실 하나를 믿고 용기를 낸 한 명의 고등학생. 그가 직접 한국에서 보고 느끼고 끝까지 실천한 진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베이징의 한 국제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고등학생 첸위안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제 이름이 조금 낯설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지만 한자로는, 영어로는 유첸이라고 쓰기도 해요. 이 이야기를 이렇게 공개된 채로 전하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제 생각을 이렇게까지 자세히 말할 기회가 있었던 적은 없었으니까요. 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생각을 공식적인 자리에서 말하는 것 자체가 낯설고 위험하게 느껴졌던 환경에서 자라왔습니다. 베이징은 말 그대로 중국의 중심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꽤나 괜찮은 환경에서 자랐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 모두 고학력자셨고 아버지는 반도체 부품 회사를 운영하셨습니다. 한국으로 따지면 중산층 이상의 가정에서 자랐다고 표현하면 가장 가깝겠네요. 제게는 어릴 적부터 아주 또렷한 인생 루트가 주어져 있었습니다. 일단 성적은 무조건 상위권이어야 했고 공부 외에는 다른 건 모두 사치로 간주됐습니다. TV도 게임도 SNS도 심지어 스포츠도요. 학교는 매일 저녁 9시까지 자습이 이어졌고 주말엔 학원에서 논술, 수학, 영어를 연이어 듣는 생활이 반복됐습니다. 처음엔 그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친구들과 어울리고 싶었고 그림을 그리고 싶었고 무언가를 상상하는 걸 좋아했던 저였지만 그런 건 언제나 시간 낭비로 취급받았습니다. 선생님도 부모님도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심지어 제 자신조차도 그 틀 안에 순응하게 되더군요. 하지만 어릴 땐 그런 질문을 하지 않아요. 왜 우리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 다른 나라는 어떤가?
혹시 우리만 이렇게 사는 건 아닐까? 그런 의문을 품기 시작한 건 비교적 최근의 일입니다. 아버지 사업이 무너지기 전까지만 해도 저희 집은 꽤 잘 살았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3나노 공정 발표 이후 중국 내 반도체 시장이 큰 충격을 받았고 결국 아버지 회사도 경쟁력을 잃고 문을 닫게 되었죠. 아버지는 그 뒤로 말수가 줄고 한동안은 식사 시간에도 아무 말씀 없이 숟가락만 내려다보시곤 했습니다. 그때부터였을까요? 저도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조금씩 더 주의를 기울이게 된 것은요. 물론 중국에서 한국은 크지 않은 나라로 인식됩니다. 경제력은 인정하지만 역사적으로는 언제나 중국의 영향 아래 있었다는 식의 설명이 교과서에 아주 자연스럽게 실려 있고요. 역사 시간에 선생님은 단호하게 말하셨습니다. 한복은 조선족의 전통 복식입니다. 한국이 한복을 세계화하려는 건 억지입니다. 원래는 중국의 것이었고 지금도 중국에 속한 문화입니다. 학생 중 누구도 이 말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질문하는 분위기 자체가 허용되지 않는 교실이었으니까요. 가끔 인터넷에서 한류 콘텐츠를 접하는 친구들이 있긴 했습니다. 특히 여자친구들 중엔 K-팝 아이돌의 무대나 한국 드라마를 보는 이들이 있었는데요. 대놓고 말은 못하지만 은근히 그런 걸 보는 걸 가볍게 여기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건 예술이 아니라 일시적인 유행에 불과하다는 식으로요. 저는 처음부터 한국에 대해 비판적인 시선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실패도 한국 기업 때문이라 여겼고 인터넷에서 접한 몇몇 한국 관련 이슈들은 제게 이 나라가 가진 한계를 확신시키는 데 도움을 줬죠. 그래서였습니다. 학교에서 수학여행 목적지를 한국으로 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좋아, 한국이 얼마나 별거 아닌 나라인지 직접 보고 오자. 과장이 아니라는 걸 증명해 보이자. 그리고 한국을 직접 눈으로 마주하게 되기까지 불과 몇 주 남짓한 시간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저는 스스로를 다잡았습니다. 수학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현장 실사라는 각오로 임해야 한다고요. 누군가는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보며 즐거워할지 모르지만 저는 한국의 치부와 한계를 제 눈으로 확인하고 돌아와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것이 저의 사명처럼 느껴졌습니다. 수학여행 전날 부모님은 제게 따뜻한 격려의 말을 건넸습니다. 조심히 다녀와라. 그래도 그 나라 사람들도 나쁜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니야. 그 말에서조차도 어떤 확신 같은 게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그들보다 우월하다는 믿음이 가족 안에서도 자연스럽게 깔려 있었거든요.
그리고 수학여행 첫날, 인천공항에 발을 딛는 순간 제 모든 계획과 생각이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작은 아주 사소한 것이었습니다. 입국 심사장 앞에서 사람들은 아무런 통제 없이 줄을 서 있었고 서로 새치기를 하거나 큰 소리로 떠들거나 휴대전화를 들여다보며 움직이지 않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왜 아무도 통제하지 않지? 경비원이 없는데도 이렇게 질서정연하다고? 그 장면은 마치 제가 지금껏 배워온 것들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아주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암시하는 첫 단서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그때까지도 그저 우연일 뿐이라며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공항은 외국인도 많고 원래 좀 더 질서가 잡혀있는 곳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것이 단순한 예외가 아니었다는 사실은 서울로 향하는 공항버스를 타면서부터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 시내로 향하는 공항버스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조용하고 정돈된 분위기였습니다. 버스에 오르자마자 느낀 첫 번째 감정은 차분함이었습니다. 모두가 자기 자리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고 이어폰을 꽂거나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물론 공항에서 나오는 길이니 피곤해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그 이후였어요. 정류장을 지나칠 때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고 문이 열리면 먼저 내리는 사람을 기다린 뒤 순서대로 천천히 승차하더군요. 이게 정말 일반적인 모습일까? 왜 아무도 뛰어들지 않고 왜 누구도 빨리 타야 자리 잡는다고 외치지 않을까? 버스는 시원하게 뻗은 도로를 달렸고 창밖으로는 푸른 하늘과 정돈된 고층 아파트 단지가 보였습니다. 건물 외벽에는 깨끗한 페인트가 칠해져 있었고 광고판도 일정한 규격과 간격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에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왜 어쩐지 좀 아름다워 보이지? 이건 그냥 깔끔해서 그런가? 버스 안에서 안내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다음 정류장을 예고하는 목소리는 또렷하고 정중했으며 영어, 일본어, 중국어, 한국어 순으로 자동 재생되었습니다. 이 부분도 조금 충격적이었어요. 한국어 다음에 바로 중국어가 나왔다는 건 그만큼 이 나라가 외국인을 많이 받아들인다는 의미잖아요. 그런데도 불편함 없이 일상처럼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있다는 것, 그건 제가 알고 있던 배타적인 한국의 이미지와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숙소는 명동 근처의 호텔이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국제반 학생들만 따로 인솔에 따뜻한 환영 메시지를 준비해 주었고, 현지 가이드는 유창한 중국어로 투어 일정을 설명해 주었죠. 첫 일정은 송도였습니다. 처음에 저는 왜 관광 대신에 첨단 도시를 먼저 방문하는지 의아했어요. 스마트 시티라는 개념은 중국에서도 자주 언급되니까요. 베이징에도 자율주행 택시가 테스트 중이고 상하이에는 드론 배송 실험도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송도에 도착한 순간 저는 기술과 배려라는 단어의 결합이 어떤 의미인지 처음으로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길거리에 놓여있는 벤치는 태양광 충전이 가능했고 그 옆에는 미세먼지 수치가 실시간으로 표기되는 전광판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 데이터를 확인한 뒤 마스크 착용 여부를 결정하는 모습도 보였어요. 스마트 쓰레기통은 센서를 통해 쓰레기의 종류와 양을 인식했고 어떤 곳은 휴대폰으로 QR코드를 찍어 분리수거에 참여하면 포인트를 적립해주는 시스템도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첨단 기술의 쇼케이스라고 생각했습니다. 중국에도 이런 건 얼마든지 가능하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선 기술이 사람을 통제하지 않네. 기술이 사람을 도와주고 편하게 해주고 있어. 이 작은 깨달음은 저를 굉장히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배워온 기술 발전의 방향은 언제나 효율과 감시를 중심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얼굴 인식, 행동 패턴 분석, 교통 위반 감지. 물론 효율적인 사회가 되기 위해서 그런 기술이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곳 송도에서 본 기술은 조금 달랐습니다. 마치 시민이 중심이라는 철학 위에 기술이 쌓여있는 느낌이었어요. 가이드분께서 말씀하시길 이곳의 개발 컨셉은 시민편에 기반해 지속 가능한 도시였다고 하더군요. 그때부터 제 머릿속에는 새로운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무엇을 기준으로 우월성을 따져왔을까? 기술이 먼저일까 아니면 사람이 먼저일까? 이 질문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서울 시내 투어가 이어졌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이동했는데요. 그곳에서도 또 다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하철역은 청결했고 환기 시스템도 잘 작동하고 있었으며 승강장에는 승객들을 위한 안내 문구와 안전 라인이 잘 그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건 사람들 사이의 암묵적인 질서였습니다. 지하철 문이 열리기 전 모두가 자동처럼 양옆으로 물러났고 내리는 사람을 먼저 보내고서야 차례로 탑승했습니다. 노약자석은 비어 있었고 한 중학생쯤 되어 보이는 학생이 노인을 발견하고는 자리를 양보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지하철 안에서는 큰 소리로 통화하거나 음악을 틀어놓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너무 조용해서 숨소리까지 들릴 정도였다고 하면 과장일까요? 아니요, 정말 그랬습니다. 저는 어쩐지 그 조용한 공간이 불편한 침묵이 아닌 존중의 침묵처럼 느껴졌습니다. 같은 인솔반의 다른 친구들도 비슷한 감정을 느꼈는지 숙소에 돌아온 뒤에는 다들 말수가 줄었습니다. 가이드는 우리에게 묻더군요. 오늘 한국의 대중교통 문화는 어땠나요? 그 질문에 아무도 쉽게 답하지 못했습니다. 아마 단순히 좋았다거나 편리했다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느꼈기 때문일 겁니다. 사흘차 일정으로 경복궁과 국립중앙박물관을 방문했을 땐 저는 또 한 번 크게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 놀라움은 이번엔 분노와도 조금 가까운 감정이었습니다. 박물관 안에 전시된 한복 전시관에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이라는 표시가 큼지막하게 붙어 있었고 수십 벌의 아름다운 한복들이 유리벽 너머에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 한복들을 바라보며 설명을 듣던 중 저는 이런 문장을 발견했습니다. 한복은 수백 년의 세월을 거쳐 발전해온 한국 고유의 전통 복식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제가 알고 있던 역사와는 너무나 다른 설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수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경복궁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은 누구에게도 그 복장은 우리 것이 아니다라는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그들에게 손가락질하지 않았고 오히려 한국인 스태프들이 다가와 친절히 안내해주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이 너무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동시에 저는 갑자기 어딘가에서 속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배워온 건 무엇이었을까? 그 순간부터 제 마음속에서는 무언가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은 나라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깊고 훨씬 따뜻하고 훨씬 앞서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심이 조용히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 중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생각이 많았습니다. 불과 일주일도 되지 않는 짧은 일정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경험은 너무도 밀도 높고 강렬해서 오히려 몇 달쯤의 시간을 보낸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물론 한국이 완벽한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거리에서 담배를 피우는 몇몇 사람들, 조금은 거친 말투의 택시기사, 무표정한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의 얼굴도 기억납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어디에나 있는 인간적인 면이지 그 나라의 본질을 판단할 기준은 아니라고 느꼈습니다. 저는 서울이라는 도시에서 기술보다는 사람의 향기를 느꼈고 속도보다는 배려의 무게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질문할 자유였습니다. 한국 고등학교에서 참관 수업을 들었을 때였습니다.
역사 시간에 한 여학생이 손을 들고 선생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그 시기에 조선이 다른 외세의 간섭을 받지 않고 자주적으로 개혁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선생님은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좋은 질문이에요. 그 부분은 조금 복합적이지만 같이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는 칠판에 여러 가지 키워드를 쓰기 시작하셨죠. 학생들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제시했고 그 수업은 단순히 정답을 가르치는 시간이 아니라 사유를 이끌어내는 장이었습니다. 그 모습이 제게는 낯설고 동시에 너무도 부러웠습니다. 왜 우리 교실엔 질문이 없을까? 우리는 왜 대답을 정해놓고 가르칠까? 그런 감정을 품은 채 돌아온 학교에서 발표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주제는 한국과 중국의 전통 의복의 유사성과 차이점이었습니다. 사실 이 주제를 받았을 때 저는 망설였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전 같았으면 교과서에 나온 대로 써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한국에서 제 두 눈으로 직접 보고 느낀 것들이 머릿속에 너무도 선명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발표 자료를 만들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복은 한국 고유의 전통 복식입니다. 경복궁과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본 전시와 설명은 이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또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 역시 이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사례입니다. 그리고 발표 시간. 저는 차분하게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까지 한복은 조선족의 전통 복식이다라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직접 경험한 내용은 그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발전되어 있었고 시민의식 또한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단순히 GDP나 군사력만으로는 그 나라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 사회는 중국보다 최소 100년은 앞서 있다고 느꼈습니다. 순간 교실 안은 고요해졌습니다. 그 고요는 곧 일그러진 표정들과 낮은 웅성거림으로 바뀌었습니다. 쟤 뭐래? 한국에 놀러 갔다 오더니 정신 나갔나? 배신자야. 친구들의 반응은 싸늘했고 선생님의 얼굴은 당황으로 굳어 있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저는 곧바로 교무실로 불려갔습니다. 첸위안 학생. 지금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고 있나요? 그런 발표는 외부에서는 오해를 살 수 있어요. 조심해야 합니다. 선생님의 말은 단호했고 그 시선엔 실망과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조용히 고개를 들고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저는 사실을 말했을 뿐입니다.
역사 교육이 정치의 도구가 되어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날 이후 저는 왕따가 되었습니다. 점심시간에도 제 옆자리엔 아무도 앉지 않았고 단체 과제는 자연스럽게 제외되었습니다. SNS에선 누군가 제 발표 영상을 몰래 촬영해 올렸고 댓글엔 정신적 탈중국자라는 조롱이 이어졌습니다. 밤마다 잠을 이루기 어려웠고 몇 번이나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정말 맞는 선택이었을까? 내가 너무 순진하게 굴었나? 하지만 동시에 저는 또 한 가지를 떠올렸습니다. 서울에서 지하철을 탈 때마다 느꼈던 그 존중의 공기. 경복궁 앞에서 한복을 입고 웃던 세계의 사람들. 질문이 자유롭던 한국 교실의 공기. 그 모든 것을 외면하고 다시 예전처럼 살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주 작은 실천을 시작했습니다. 아침 자습 시간 전에 교실 바닥을 스스로 쓸었고 급식실에서는 항상 줄을 먼저 서기 시작했습니다. 과제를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으면 먼저 다가가서 설명해 주었고 수업 중엔 손을 들어 질문을 던졌습니다. 물론 처음엔 모두가 저를 비웃었습니다. 유학 갔다 오더니 이상해졌네. 한국 흉내는 왜 내는 거야? 하지만 몇 주가 지나자 조용히 저를 도와주는 친구가 생겼습니다. 수업 중 한 친구가 손을 들어 발표했고 또 한 친구는 급식실에서 저와 함께 줄을 섰습니다. 선생님도 어느 순간부터 저를 더 이상 이상한 눈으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흘렀고 교실은 아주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작은 실천도 결국에는 바꿀 수 있다는 것을요. 사람들이 스스로 다르게 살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게 되었을 때 변화는 시작된다는 것을요. 겨울이 깊어질수록 교정에는 서서히 졸업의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하얀 입김이 피어오르는 운동장에서 체육 수업을 마친 친구들이 서로 장난을 치며 웃는 모습도 저에겐 왠지 익숙하지 않은 풍경처럼 느껴졌습니다. 긴 한 해였습니다. 아니, 단순히 시간이 길었다기보다는 제 안에서 너무 많은 것들이 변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친구가 많지 않았고 여전히 혼자 밥을 먹는 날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외롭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용한 자신감이 차오른다고 해야 할까요? 저는 이제 제가 누구인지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은지를 아주 또렷이 알게 되었습니다. 졸업을 앞두고 진로 희망서를 제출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교실 안 친구들은 대부분 경제학과, 기계공학과, IT융합학과 같은 전공을 선택했고 일부는 아버지 회사나 정치계열 진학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제 차례가 되어 담임 선생님께 제출한 진로 희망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전공 교육학, 진학희망대학 한국소재대학 서울소재, 교육학 전공. 선생님은 제 서류를 받아들고 잠시 말이 없으셨습니다. 그러고는 조심스레 물으셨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걸 정말 계속 이어가고 싶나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드렸습니다. 네, 선생님. 저는 누군가에게 저와 같은 질문의 기회를 주고 싶어요. 질문하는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제가 직접 느꼈습니다. 그 말을 하고 나니 마치 오랫동안 묵혀왔던 어떤 무게가 가볍게 내려앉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졸업식 날이 다가왔습니다. 학교 강당에는 학부모와 교사들, 그리고 학생들이 빼곡히 자리했습니다. 졸업생 대표 연설자로 제가 호명되었을 때 많은 이들이 고개를 갸웃했지만 이미 준비는 끝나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 올라서자 눈앞에 펼쳐진 수백 명의 얼굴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때 저를 비웃었던 친구들, 싸늘한 시선을 보냈던 선생님들, 그리고 이제는 조용히 저를 응원해주는 몇몇 후배들. 저는 천천히 숨을 고르고 또박또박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 서기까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오늘 졸업식이 여러분에게 조금은 다른 의미로 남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그 순간 강당 안의 소음이 사라졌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세상의 다름을 경험한 건 바로 한국에서였습니다. 수학여행이라는 단 한 번의 기회는 제가 알고 있던 많은 지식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불편함과 외로움, 그리고 깊은 자기 성찰로 이어졌습니다. 몇몇 학생들의 눈빛이 진지하게 바뀌었습니다. 한복은 조선족의 복식이라는 말을 저는 어릴 때부터 너무도 자연스럽게 배웠습니다. 하지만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직접 본 설명은 그와 달랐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질문해야 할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교무실 쪽에 앉아 계시던 역사교사 선생님의 얼굴이 약간 굳어졌습니다. 그러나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발전은 단순한 기술력 때문이 아닙니다. 사람을 중심에 둔 철학, 질문을 허용하는 교육, 시민 간의 존중과 배려가 사회를 지탱하고 있었습니다. 진정한 선진국은 국력의 크기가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방식에서 나옵니다.
그 진실을 저는 한국에서 배웠습니다. 조용했던 강당에는 어딘가에서 가볍게 숨을 들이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는 눈을 깜빡였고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누구도 크게 박수치지 않았지만 그 고요함은 말 그대로 의미 있는 침묵이었습니다. 연설을 마치고 무대에서 내려오는 길 몇몇 선생님들이 제게 다가와 조용히 악수를 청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놀라운 장면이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제게 비난을 쏟았던 한 친구가 지나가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가끔은 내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해. 짧은 한마디였지만 저는 그 말이 제게는 박수보다 더 큰 격려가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한국 유학을 준비하며 한국어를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에 있는 한 사범대학의 교육학과에 지원할 계획이며 장학금 제도를 조사하고 한국에서의 생활 정보를 하나하나 모으고 있습니다. 물론 그 길이 순탄치 않을 거란 걸 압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진심은 언젠가는 또 다른 사람의 마음을 흔들 수 있다는 걸요. 그리고 언젠가 한국에서 배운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제 고국의 교실을 바꿀 수 있다면, 아이들이 두려움 없이 질문하고 정답이 아닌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교실을 만들 수 있다면, 그것이 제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기에 충분하다고 믿습니다. 이것이 저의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 배운 진실이 제 인생을 바꿨고, 이제는 제가 누군가의 삶을 바꾸고 싶다는 꿈을 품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